암을 앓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가장 중요하면서도 소홀히 하는 부분이 장이에요. 그리고 장 안에 있는 미생물에 대해서 상당히 소홀히 하거든요. 그런데 실제 암을 예방을 하거나 치료를 하거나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장이고 장 안에 있는 미생물이라는 거예요. 그거 우리 환자분들이 잘 인식을 못 하거든요. 대개 우리가 면역이라고 하는 것은 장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. 우리 장 내에 있는 미생물하고 우리 인간 간에 서로 견제를 하고 하면 가운데 우리 몸을 방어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게 면역이거든요. 암이라는 병 자체는 이런 면역의 문제가 생겼을 때 암이 발생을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암하고 면역하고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인데 여기에서 이 면역에 관여하는 것이 바로 미생물입니다. 실제 이렇게 우리가 환자들하고 대화를 하면서 쭉 하다 보면은 문제 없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. 근데 이 문제 있다는 부분들이 워낙 사소한 것들이기 때문에 그래요. 속이 좀 더부룩하다든지, 뭐 헛배가 부른다든지, 소화가 빨리 안 된다든지, 방귀가 잦다든지, 아니면 방귀를 뀌니까 냄새가 많이 난다든지, 이 정도는 생활에 크게 불편도 없거든요. 그래서 내가 어떤 장에 문제가 있다고 잘 생각을 않는다는 거죠. 근데 실제적으로 이런 부분들이 장 안에 문제를 만들고 있어요. 그리고 이런 문제들이 바로 암에 영향을 준 거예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교정을 꼭 해야 됩니다. 그러면 우리가 장을 교정을 해야 되는데, 그러려면 미생물을 교정을 해야 되고, 우리 장 안에 좋은 미생물이 안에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그런 환경을 만들어 줘야 되는 겁니다. 그러면은 자, 우리 암하고 미생물하고는 어떤 관계가 있는가? 우리 암 원인 중에 미생물이 관여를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. 일반적으로 장하고 관련됐을 거다, 원인이, 이렇게 생각되는 암들이 있어요. 가장 제1번이 뭐겠어요? 대장암이나 직장암, 이런 암이겠죠. 바로 장 안에서 일어나니까. 그 다음에 뭐 위암, 췌장암이나 간암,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장하고 관련이 돼 있을 걸로 생각할 수 있는 암이에요. 그런데 그 외에 어떤 뇌암, 그 다음에 유방암, 폐암, 그 다음에 전립선암, 자궁난소암, 이런 암들도 대부분이 다 이런 미생물들하고 관련이 있더라는 거예요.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렇게 볼 때 암들은 우리가 미생물하고의 관계를 떼놓고서 따로 별개라고 이야기할 수가 없다는 거죠.
그러면 도대체 미생물들이 암을 일으키는데 어떠한 영향을 주는가? 첫째는 나쁜 미생물들이 장 안에 있게 되면 이들이 만들어내는 이런 대사물질들은 암을 일으키는 그런 원인 물질로 작용을 합니다. 그 다음에 미생물들이 염증을 일으키게 되면 우리 암도 우리가 보통 염증 중에 하나라고 보거든요. 어떤 염증을 유발할 수 있는 그런 요소들, 사이토카인들이 높아지게 되면 암 쪽으로 유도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이런 나쁜 미생물들이 장 안에 자리를 잡게 되면은 암들을 일으킬 수 있는 원인이고, 또 이런 나쁜 미생물들이 우리가 보통은 이 장 안에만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대부분의 장기에 미생물들이 다 있어요. 특히 폐라든지, 그 다음에 유방이라든지 유선에, 유관에도 있거든요. 그 다음에 자궁이나 난소, 전립선 모든 부분에서 미생물들이 다 있고 여기에 관여를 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들이 염증을 일으키게 되면은 암을 유도할 수 있다. 그 다음에 나쁜 미생물들이 장안이나 이런 이 조직에 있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면역을 떨어뜨려요. 그래서 암이 성장을 하는데 어때 억제를 하지 못하는 거죠. 암세포를 잡지를 못하게 되고 오히려 암세포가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줘버릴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러면 이걸로만 끝나느냐? 우리 치료에도 상당히 미생물이 영향을 주는 걸로 돼 있어요. 그러면 암 치료에 도움을 주는 이런 기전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가? 좋은 균들은 장 기능을 개선을 시켜줘요. 그래서 장 점막이 손상되는 것을 막아주고, 이리 되면 우리 면역이 좋아지죠. 결국 면역이 좋아지면 암세포를 억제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겁니다. 또 암이 생길 수 있는 조직 주변에 좋은 균들이 있게 되면 염증을 억제를 시켜줘요. 아까 제가 말했죠. 이런 염증들이 암을 유발을 한다고. 역으로 좋은 균들이 있으면 암이 생기는 곳에서 염증 소견들을 억제를 함으로써 암을 치료하는 데 도움을 줄 수가 있고, 또 이런 장이라든지 이런 데서 이런 좋은 미생물들이 만든 대사산물들이 있어요. 이런 대사산물들은 암을 억제를 할 수 있는 힘이 있고 암을 치료할 수 있는 그런 성분들을 가지고 있어요. 특히 대장암 같은 경우는 단쇄지방산, butyrate 같은 경우는 이 암을 억제하는 힘이 있고, 오히려 또 이런 그 단쇄지방산은 암 줄기세포를 억제하는 힘, 이런 것도 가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치료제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. 그래서 우리 암 환자분들은 막 어떤 뭐 수술을 하느냐, 항암을 하느냐, 방사선을 하느냐, 어떤 우리가 암을 억제할 수 있는 약이 좋으냐, 이런 것만 따지는데, 오히려 가장 기본 베이스, 내 장을 우선으로 교정을 해놔야 된다. 이 우선으로 교정을 하려면 미생물이 가장 중요해요. 그래서 유익균들이 우리 몸 안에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치료를 미리 가장 우선으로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.